어떤 과정을 거쳐서 좀 배우는지 좀 궁금해요. 들어갔을 때 뭐 편집부터 뭐 다 알려주는, 시나리오 자- 만드는 법 다 알려주는 건가요?
예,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는 제일 중요한 게 그 기획입니다. 모든 것을 어떻게 집을 질 건가 설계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제 그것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알려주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예, 자기 주변에 있는 그 스토리를 이제 어떻게 만들 것인가.
네. 음.
그 다음에 이제 그 연기.
어, 연기도.
예, 일부는 이제 <laughs> 예, 뭐 이렇게 다른 사람이 할 수가 없고 같이 교육생들끼리 같이 이제 뭐 이렇게 연기도 하기 때문에 연기, 그 다음에 이제 카메라 작동법, 그 다음에 이제 편집법, 이런 것들을 아주 종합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.
와. <laughs> 네. 네. 음. 그러니까 나는 지금까지 아무것도 배운 게 없고 모른다고 하더라도 다 기초적인 걸 다 알려주시는 거죠?
예, 맞습니다.
어. 그러면 이 수강하시는 그 시니어분들이 좀 많이 하는 질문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아무래도 이제 보니까 그 나이가 드셨기 때문에 아날로그 시대라서 카메라 이제 작동법, 그 다음에 이제 편집기를 어떻게 활용하는가, 그 질문이 제일 많고, 그 다음에는 이제 무엇을 어떻게 찍을 것인가, 그 질문이 많습니다.
네. 음. 어. 어. 그러면 영화 소재는 어떻게 찾는 게 좋은지 우리 좀 시청하시는 분들께도 좀 알려주세요.
예. 아, 그렇습니다. 이제 실제 영화 촬영할 소재는 그 시니어의 특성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먼저 멀리서부터 찾지 말고 자기 자신이 이제부터 찾고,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친구, 이웃들에서 그 소재를 찾으면은 쉽게 접근할 수가 있어요.
네. 네. 음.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나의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한번 찍어보고 여러 개 찍어보다가 이제 내 거가 떨어지거나 <laughs> 소재가 떨어지거나 하면 주변 가족도 볼 수 있고 친구들도 해서 그냥 막 찍으면 되는 거죠.
예. 예, 예. 예. 예, 바로 그렇, 바로 그렇습니다.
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아, 난 영화를 찍어야 돼 마시고 그냥 나를 찍어보기도 하고 가족을 찍어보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또 새로운 아이디어가 또 떠오르고.
예, 예, 예. 예.
어, 그렇군요.